네, 저는 불복녀의 의사 백출입니다. 어디가 불편하시죠? 언제부터 아팠나요? 편하게 말해주세요. 네? 그냥 절 만나러 오신 거라고요? 아, 죄송하지만 조금 기다려주세요. 기다리고 계신 환자분 먼저 봐드리고 다시 얘기하죠. 햇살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니 천천히 즐기며 가죠.
너 숨차서 그러는 거지?
삶과 죽음은 자연의 섭리니 거스를 수 없더라. <laughs> 해보지 않으면 그 섭리의 한계가 어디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coughs> 오랜 고질병입니다. 별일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비가 오면 습하고 추워지니 적당히 피할 곳을 찾도록 하죠. 무서워하지 말고 앞을 보세요. 나무 아래는 피하고 조심하면 벼락에 맞을 일은 없을 겁니다.
춥고 졸려.
정생? <laughs> 벌써 잠든 건가? 날이 좋네. 불복녀에 새로 들인 약초는
걱정하지 마. 치치가 까먹었어도 아규가 알아서 잘 널어뒀겠지. 그러니까 햇볕이나 쬐자.
<laughs> 그렇겠네. 바람이 이렇게 센데도 몸을 피하지 않는 건가요? 이런, 몸을 아끼셔야죠. 좋은 아침입니다. 전 식사하기 전 차를 마시곤 하는데 한 잔 드릴까요? 식사 후엔 오래 앉아 계시지 마세요. 가볍게 걷는 편이 소화에 도움이 된답니다. 좋은 저녁이군요. 진료 때문이라면 죄송하지만 불복녀 의사의 진료 시간은 끝났습니다. 물론 급한 일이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요. 단지 절 보러 오신 거라면 마침 잘 됐군요. 지금부턴 제 개인 시간이니까요. 잠자리에 들기 싫다고요? <laughs> 하품하고 계신데요? 스승님께서 선조들의 귀한 처방을 정리해 주시긴 했죠. 고대 의학이 오랫동안 그 효과를 입증해왔지만 그렇다고 옛것에 얽매여서는 안 돼요. 옛날과 지금은 환경도 풍속도 다르기 때문에 과거의 처방이 여전히 효과적이란 법은 없으니까요. 환자의 귀중한 생명 앞에서 옛 처방만 고수해서야 되겠습니까? 오랜 시간 병을 앓은 사람은 정신이 무너지기 마련이에요. 심각한 병이라면 더 말할 것도 없죠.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몸의 치료가 아닌 믿음을 주는 거예요. 환자 본인이 살 수 없다고 생각하며 삶에 대한 의지를 잃으면 아무리 뛰어난 의술도 소용없게 되니까요. 불복녀에 오신 모든 분은 귀천을 가리지 않고 동등하게 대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최선을 다해 진료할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독인 것이 다른 누군가에겐 명약이 되기도 하죠. 약리학적으로 성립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일반 환자에겐 말하면 안 돼요. 제가 독약을 처방했다는 걸 알면 다시는 오려고 하지 않을 테니까요. 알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건 당신이 처음입니다. 식견이 넓은 여행자님 답달까? 그럼 저도 안심하고 센 약들을 드려도 되겠군요. 안 그래도 테스트 해볼 사람이 없어서 곤란하던 참이거든요. <laughs> 신께서도 이 오만한 자가 생사의 길을 탐구하는 걸 허락하셨나 봅니다. 고맙게도 때마침 신의 눈이 와줬거든요. 비웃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전 쓴 약을 싫어합니다. 아시다시피 체질이 이런 터라 약을 입에 달고 사는데 약을 다 먹고 정과로 쓴맛을 달래고 있죠. 전에 몸이 조금만 불편해도 큰 병을 얻은 줄 아는 분들이 있었는데 아무리 설명해도 들은 체도 하지 않길래 달콤달콤 꽃과 청심으로 백색 무취 환약을 만들어 그 의심이 과한 환자분들께 처방해드렸어요. 안정을 되찾은 그들은 병세가 나아졌다며 제 비약의 효과를 칭찬하더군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이해합니다. 수메르의 우림에는 다양한 종류의 버섯이 있다더군요. 환각을 일으키는 버섯도 있다던데 약재로서 가치가 있겠어요. 다만 직접 가볼 기회가 오질 않네요. 나중에 직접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맞아요. 치치의 의식을 봉인한 건 선인의 비술입니다. 전 치치 덕분에 죽어가는 사람을 붙잡는 법을 알게 됐죠. 선인마저도 아이를 불쌍히 여겨 억지로 이 세상에 붙들어 놓았는데 제가 겸사겸사 그 아이를 거두는 것도 안 될 게 없겠죠. 가는 길이 다를 뿐 호당주님께 불만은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오히려 호당주님께서 절 경계하시죠. 호당주님께서 장사하실 때 방식이나 방법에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텐데 말이야.
아, 불복류 앞에 와서 광고했던 일 말이구나.
하, 할 일 없다고 치치를 귀찮게 구는 것도 그만하셔야 할 텐데.
사실 호당주한테 불만이 잔뜩이지?
<laughs> 그럴 리가. 다만 당주님께서 치치를 데려가실 때마다 총무부에 부탁해서 찾아야 하니까 조금 많이 피곤할 뿐이야. 선인들은 선천적으로 몸이 강해 설사 병에 걸려도 약의 도움 없이 자연적으로 치유돼요. 다쳤을 때 의사의 도움 없이는 나을 수 없는 평범한 사람들과는 다르죠. 종종 피로감이 드러나는 안면부 상태로 봤을 때 옥형성은 자주 밤을 새우는 데다 근심이 많은 것 같군요. 건강을 지키려면 일을 내려놓고 가만히 쉬어야 하지만 워낙 진취적인 분이라 건강과 업무를 등가 교환하기로 마음먹으신 것 같았어요. 제가 말해봤자 듣지 않으시겠죠.
아, 같이 놀자며 치치를 찾아올 때마다 약이 쓰다고 불평하더군요. 그러면서 안 쓴 약은 없냐고 묻던데 사람 살리는 약이 안 쓸 수도 있나요? 종려 씨는 워낙 박학다식하셔서 그런지 비주류 고대 의학에 관한 얘기가 나와도 막힘없이 대화를 이어가시더군요. 저한테 오지 않아도 분명 자신만의 치료 방법으로 발열, 두통 같은 잔병들은 스스로 해결하실 것 같네요. 항마 대성은 지키기 위해 싸우시죠. 참 자비로운 분이세요. 그분을 직접 뵌 적이 있는데 기절하신 상태라 불복료로 모셔와 하루 동안 보살펴드렸죠. 다만 아쉽게도 당시엔 그분의 정체를 몰랐고 몇 마디 나눠보기도 전에 떠나셨습니다.
그 후에 또 만났잖아. 아쉬울 건 또 뭐야?
<laughs> 그것도 그렇네. 수메르 아카데미아에 지인이 있으시다고요? 그러면 타이난이라는 분과 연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약초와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잔뜩 있거든요. 병을 고치는 의사에게 재밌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laughs> 전설에 관심이 있으신 거라면 차라리 화유다관의 이야기꾼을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심금을 울리는 이야기라니 정말 모르겠는걸요? 스승님께 의학을 배우는 과정에서도 딱히 고난이랄 게 없었거든요. 그럭저럭 머리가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는 제게 맹세를 하게 하신 뒤 바로 제자로 받아주셨죠. 맹세는 단순했어요. 대략 이랬죠. 병으로 고통받는 이가 도움을 청할 때 그의 귀천을 묻지 않고 앞뒤를 재지 않으며 좋고 나쁨을 따지지 않는다. 환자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며 그렇게 만인의 의사가 될 것이다. 스승님의 말씀은 이해합니다. 외부 요소에 흔들리지 말고 환자를 위해 더 고민하라는 거겠죠. 환자들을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참으로 정직하고 인자한 어르신이셨죠. 천수를 누리시기도 전에 떠나버리셨지만요. 의사란 만인을 구하는 직업이죠. 하지만 저는 만인에 의사 본인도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사로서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자신도 돌봐야 해요. 타인을 위해 희생하는 건 존경할 만한 일이지만 희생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약재를 분류하고 특성에 맞춰 환약이나 연고를 만들죠. 이젠 너무나도 익숙한 과정이랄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 과정이 어렵고 복잡하다 말하지만 사실 무한한 재미가 숨겨져 있답니다. 하늘과 땅이 만들어낸 것들을 작은 약으로 압축해 생명을 구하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병을 치료할 때 가장 힘든 건 처방이 아니라 원인을 찾는 거예요. 아, 환자들의 몸이 불편한 이유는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하거든요. 저런 고추 먹기 대회에 나가서 위장병에 걸린 사람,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어지럼증과 구토를 겪는 사람까지. 전 사람들이 쓸데없이 몸을 혹사시키지 말고 건강을 챙겼으면 합니다.
편식은 좋지 않아요. 고기, 달걀, 우유, 채소, 과일 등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은 골고루 챙겨 먹어야죠. 그렇다고 과하면 안 됩니다. 폭식도 몸에 해롭거든요. <laughs> 잔소리로 여기지 마세요. 의사니까 그만큼 식습관의 중요성을 아는 겁니다. 사탕을 잔뜩 사셨군요. 치아 건강에 좋지 않으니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저 말인가요? 단 걸 과하게 섭취하는 편은 아니죠. 매운 음식도 자주 먹지 않습니다. 맞아요. 전 식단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제 식단도 지키지 못하면 환자에게 무슨 건의를 하겠습니까?
또 있어? 더 내놔봐.
아, <laughs> 정말 맛있네요. 요리 실력이 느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안심하세요. 약보단 맛있으니까요.
뭐라고 하지? 어, 백출, 말 좀 해봐.
아, 생일 축하 말 말이야? <laughs>
바로 그거야.
매일 오늘처럼 즐겁길 바라며 늘 행운이 함께하길. 여행자, 생일 축하해.
그렇게 다 말해버리면 난 어떡하라고. 됐어. 난 다른 걸 고민해봐야지. 그러니까 여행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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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한 말이 떠오르지 않네. 그냥 항상 행복하라고. 왜 웃는 건데? 인간들은 정말 번거로워. 뱀보다 더 비비 꼬였다니까.
모든 일엔 순서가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아요. 신경 써주신 덕분에 전보다 건강해진 것 같군요. 체질이 변해서 그런지 정신이 전보다 맑아졌어요. 종일 진료를 봐도 피곤하지 않네요. 모두 여행자님 덕분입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분명 의사는 저인데 제 몸을 위해 여행자님이 애써주셨네요. <coughs> 송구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는 이럴 일은 없을 테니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약을 먹어야지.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고생을 한 게 겨우 이것 때문이야?
장생, 모험은 참 쉽지 않네요. 혹시 모르니 돌아가면 손을 꼭 씻도록 하죠. 아직 견딜만 합니다.
안 좋아, 안 좋다고!
아직 쓰러질 순 없어요. 조급해하지 말아요. 상처를 돌봐야겠군요. 생명은 마치 등불처럼. 장생, 미안해. 의사로서 부끄럽구나. 아, 안경이 <laughs> 이 정도 고통 따위. 상처는 제게 맡기세요. 왕진 나갈 시간이네요. 너무 멀리 가진 않았으면 좋겠네요.